안녕하세요. 김작가 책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스토아 수업입니다. 지은이 라이언 홀리데이, 스티븐 핸슬먼, 옮긴이는 조율리, 출판사는 다산초당입니다. 이 책의 부제는 철학은 어떻게 삶의 기술이 되는가입니다. 스토아 철학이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일단 어렵지 않나요? 저는 학창시절 세계사 시간이나 윤리 시간에 들어보았던 기억은 나는데요. 정확히 이건 어떠어떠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스토아 수업을 제대로 리뷰하기 위해서 제가 다른 영상도 좀 찾아보고 웹상에 있는 지식사전도 뒤져보았는데요. 쉽게 감이 잡히지는 않더군요. 그래서 역시 우리는 부지런히 읽고 공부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모르는 것을 알아내었을 때, 그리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을 때 그 희열은 어느 것과도 비교하기 힘든 보람을 줍니다. 독서를 지속하는 힘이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저는 책을 읽기 시작할 때 목차부터 읽어보고 끌리는 부분부터 찾아서 읽기 시작하는데요. 이 책은 조금 다르게 접근해 보았습니다. 프롤로그와 에필로그부터 읽기 시작한 것인데요. 제가 스토아 철학에 대한 기본 지식이 부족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본문을 읽기 전에 어느 정도 감을 잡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랬더니 책 내용을 파악하기가 훨씬 수월해지더군요. 여러분도 사전 지식이 없는 주제의 책을 읽게 될 경우 프롤로그와 에필로그 혹은 저자의 말, 역자의 말 등을 먼저 정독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이 책은 스토아 철학을 빛낸 스물여섯 명의 철학자의 삶과 죽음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애에서 우리가 배울 만한 삶의 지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가 느낀 책의 전반을 꿰뚫는 메시지는 철학은 삶을 대하는 태도에 도움을 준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생활 중에 실천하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더 줄이면 철학은 실천이다 라는 것이죠. 사실 이 책에 나오는 모든 철학자들이 모범적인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신이 아니고 성인의 경지에 이른 사람들도 아닙니다. 단지 한 인간으로서 철학자에 지나지 않았죠. 모든 인간이라면 흠과 결이 있습니다. 누구나 공과 과가 있는 것처럼 훌륭한 철학자들도 그늘과 어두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에서조차 우리는 반면교사로 삼아 삶의 메시지를 얻어야 합니다.
이 책에 나오는 철학자 제논의 말 중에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지 말고 타인의 말을 경청하라 라는 말이 있는데요. 저 역시 말만 잘하는 사람을 경계합니다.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말을 잘하는 사람 중 빈수레가 많고 사기꾼 기질이 농후한 이들이 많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기꾼의 기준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인데요. 제가 군대에서 겪은 일입니다. 전역을 코앞에 둔 선임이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군수품을 외부로 빼돌리다 발각된 것이었는데요. 전역이 단 며칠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용서받는 조건으로 전 대대원들 앞에서 공개 사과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선임이 원고를 준비해서 읽는 것도 아닌데 아주 논리정연하게 적절한 비유를 섞어가며 사과의 변을 아주 청산유수로 펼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하며 만난 달변가들 중에서도 위험한 사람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채무관계가 복잡하거나 신용이 없는 사람, 말로는 소통을 외치지만 행동은 일방통행을 고수하는 꼰대 같은 직장 상사들 말이죠. 아이러니하게도 이들처럼 말과 행동의 방향이 제멋대로인 사람일수록 반박하기 힘든 논리를 앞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것은 공익을 위한 것이다. 선례가 그러하다. 등 말이죠. 모두를 생각하고 안전한 방향이라는 논리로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말을 잘한다는 소리를 듣나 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조직의 관리자 혹은 대중 앞에서는 정치인들 중에 이런 부류의 사람이 적지 않다는 것 말입니다. 어찌되었건 이 책의 요점은 삶을 좋은 방향으로 살아내려는 태도를 가지고 노력과 실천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책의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철학을 공부하는 유일한 이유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다. 니체는 이렇게 선언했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걸 돕지 못하는 철학은 가치가 없으며 단지 말로써 말을 비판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기원전 삼 세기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된 스토아 철학만큼 이 주장에 동의하는 철학은 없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철학을 공부하는 목적이 좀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라고 말했다. 니체에게도 세네카에게도 철학은 이처럼 삶의 방향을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방법이었다. 하지만 오늘날 철학의 이러한 역할은 퇴색됐다. 언제부턴가 철학은 똑똑한 사람이나 쓰는 번지르르한 말, 상대가 쉽게 내 말을 이해할 수 없도록 하는 역설적 수사나 수수께끼 따위로 변질됐다. 그러니 사람들이 철학은 쓸모가 없다고 비판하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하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우리가 마땅히 본받을 만한 삶을 살았다. 그들은 자기 삶이 그리고 공동체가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최선을 다했다. 때론 고된 망명 생활을 견뎌냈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시련을 현명하게 극복하려 했었으며 가슴에 품은 꿈을 이루고 단점을 장점으로 바꾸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매 순간 삶의 방향을 고민하면서 때론 비극적이지만 영웅다운 선택도 했다. 스토아 학파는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핵심적 질문을 던졌다. 화려한 말솜씨를 뽐내기보다 개인의 선택과 책임, 대의를 위한 공헌을 중시했고 역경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법 등 삶에 적용 가능한 행위를 고민했다. 다시 말해 스토아 철학은 덧없는 사상이 아닌 행동하는 철학자, 쓸모있는 삶의 기술 등을 강조했다. 용기, 절제, 정의, 그리고 지혜라는 간결하지만 좋은 삶을 살기 위해 꼭 필요한 네 가지 덕목을 강조했다. 그래서 여느 철학처럼 철학자들이 남긴 말과 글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실제 삶의 여정에서도 여러 교훈을 얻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소 카토는 자신이 터득한 지혜를 글로는 거의 남기지 못했다. 공물을 보거나 전투에 참여하느라 평생 바쁜 시간을 보냈기에 오늘날 남아있는 그의 문장은 단지 몇 구절뿐이다. 하지만 공화정이 몰락하던 시기 그가 자기 삶을 통해 보여준 올곧고 청렴한 정신과 이타적인 태도는 그 어떤 유려한 글보다 훌륭한 가르침을 준다.
암살당했든 자살로 생을 마감했든 크리시포스처럼 웃다가 죽든 그 형태와 상관없이 죽음을 피해간 스토아 철학자는 누구도 없었다. 키케로는 철학이란 죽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말했다. 스토아 철학은 삶을 살아가는 방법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가장 두렵지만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죽음과 어떻게 마주해야 하는지 알려준다. 한마디로 잘 죽는 법도 가르쳐주는 것이다. 흔히 사람들은 모든 스토아 철학자가 역경을 끈질기게 참아냈을 거라 생각하지만 모두 그러지는 못했다. 물론 스토아 철학자들은 대체로 자기 삶에 충실했고 고난과 불행에는 당당히 맞섰다. 전투의 최전선에서 용맹하게 적과 싸웠고 유배지에서도 후학을 길러내고 의미 있는 작품을 집필했으며 늘 신념을 가지고 당당한 자세로 살아갔다. 스토아 철학은 그들 모두가 함께 일구어낸 생동감 넘치고 포괄적인 철학이다. 진정한 스토아주의자는 현세와 얄팍하게 타협하지 않지만 세상의 부당함도 무조건 참지는 않는다. 오히려 율리우스 카이사르나 네로 황제 같은 권력자에게 누구보다 열렬히 저항했고 한 발 더 나아가 민주주의 개혁에도 영향을 미쳤다. 기원 후 오십오 년 세네카는 젊은 황제 네로를 위해 쓴 책에서 이런 말을 남겼다. 스토아 철학을 잘 모르는 사람들 사이에서 스토아 철학자에 대한 나쁜 소문이 돈다. 너무 매몰찬 나머지 왕과 왕자에게 쓸모없는 조언을 건넬 뿐더러 스스로 현자라고 주장하지만 동정심이 없고 타인에게 너그럽지도 못하다. 철학은 유용하게 쓰이고 삶에 도움을 주는데 그 목적이 있다. 철학에 몸담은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이의 이익을 고려한다. 스토아 철학의 본질이 그러하다. 스토아 학파만큼 친절하고 온유하며 인류의 애정을 가지고 공익에 관심을 기울이는 학파는 없다. 이처럼 스토아 철학자들은 올바른 가치를 위해 피 흘리고 목숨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었고 타인의 평가나 세속적 성공에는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다.
오늘날 우리는 왜 스토아 철학자가 추구한 가치에 주목해야 하는가? 이유는 분명하다. 바로 그것이 우리 삶을 밝히는 빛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스토아 철학자는 지금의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았다. 수많은 희로애락이 교차했고 불시에 덮친 불행으로 고통스러워하기도 했다. 그러나 그런 삶 속에서도 평온함을 추구했으며 삶의 목적을 찾고 절제를 통한 행복을 얻고자 했다. 바로 이 때문에 스토아 철학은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를 지녔다고 평가받고 있다. 스토아 철학은 누구나 한 번쯤 반드시 생각해 봤을 법한 질문을 던진다. 행복한 삶을 결정하는 건 무엇인가? 인생의 갈림길에서 어떻게 올바른 선택을 할 것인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 그리고 궁극적으로 한 번뿐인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살면서 자연스레 가지게 되는 질문들이다. 철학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토록 많은 이가 찾아 헤매던 질문들에 대한 답을 제공하기 때문이다. 위대한 스토아 철학자인 철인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그의 책 명상록에서 자기 자신에게 이런 글을 썼다. 너는 평생 곳곳을 떠돌았다. 하지만 끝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지 못했다. 돈이나 명성을 좇거나 제멋대로 사는 것은 답이 아니었다. 그 물음에 대한 답은 어디에도 없었다. 세네카는 철학서를 읽는 독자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가르침을 행동으로 옮기는 거라고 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철학자들의 가르침에 귀 기울이고 이를 어떻게 행동으로 옮길지 고민하는 건 독자들의 몫이다. 우리는 앞서 살아간 이들의 삶과 죽음, 성공과 실패로부터 얻은 교훈을 마음속에 새기고 현실에서 실천해야 한다. 그렇게 배움을 삶으로 옮길 수 있는 자만이 어떤 불행에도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 살아가는 자기 삶의 철학자가 될 수 있다.
스토아 철학이 예상치 못한 재앙으로부터 벗어나는 회복 탄력성을 기르고 고통과 불행에 휘둘리지 않는 태도를 기르기 위해 탄생했다는 설이 있다. 일리가 있다. 난파 사고로 가족이나 친구를 잃었을지도 모르고 설령 쫄딱 망하지 않았을지라도 그런 사고는 한 사람의 인생을 흔들어 놓기 때문이다. 철학자 제논에게는 다양한 선택지가 있었다. 육지 무역상이 되어 다시 평범한 삶을 살 수도 있었고 좌절한 채 술독에 빠져 살 수도 있었다. 하지만 제논은 위기를 기회로 삼아 새로운 삶을 찾기로 했다. 제논은 적응력이 뛰어나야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에 살았다. 세상은 혼돈으로 뒤덮여 있었다. 장사를 쉬는 어느 날 제논은 책을 읽으러 서점을 방문한다. 마침 낭독회가 열리고 있었다. 그는 자리에 앉아 서점 주인이 늘어놓는 소크라테스의 삶과 철학에 관해 듣는다. 약 백 년 전 철학적인 삶을 산다는 이유로 아테네에서 죽음을 맞이한 한 사람의 이야기였다. 제논은 상선이 침몰하기 전부터 소크라테스에 관해 잘 알고 있었다. 또한 위대한 철학자가 그랬던 것처럼 어떻게 해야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는지 신에게 물은 적도 있었다. 신탁은 이렇게 답했다. 최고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세상을 떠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어야 한다. 몇 년 전 아버지가 자신에게 선물한 책을 산 서점에서 마침내 제논은 자신이 살아야 할 삶의 방향을 구체적으로 깨닫는다. 세상을 떠난 사람들로부터 지혜를 얻는 방법이란 바로 책을 읽고 철학을 공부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세상을 떠난 사람들로부터 지혜를 얻는 방법이란 바로 책을 읽고 철학을 공부하는 것이다. 철학자 제논은 최대한 단순하게 살기 위해 사교 모임을 피하고 소수의 친구하고만 아주 가깝게 지냈다. 마케도니아의 안티고노스 왕이 초대한 향연 도중 몰래 빠져나간 일화는 몹시 유명하다. 왕이 궁전으로 초대했을 때에도 퇴짜를 놓기도 했다.
그의 생애만 보더라도 어린 시절 부를 누리고 편안하게 살면 성인이 된 후 무조건 방탕해지거나 소박한 삶에 만족하지 못하게 된다는 말은 근거가 없다. 배가 난파해 가진 걸 대부분 잃어버린 사건은 오히려 더 귀한 삶의 보물을 얻게 해주었다. 돈은 그의 재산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게 아니었다. 스토아 철학의 역사를 가만히 살펴보면 그들의 공통된 주장을 쉽게 파악할 수 있다. 제논과 클레안테스, 그리고 학생들이 함께 학문과 우애를 다졌던 풋풋한 초창기에도 결국 스토아 학파의 주장은 하나로 정리된다. 행복을 위해서는 덕을 실천해야 하고 덕을 실천해야만 삶이 순탄하게 흘러간다는 것이다. 에픽테토스가 보여준 깊은 통찰력은 노예로 살았던 과거의 경험에서 비롯되었다. 오늘날은 모든 인간이 태어난 순간부터 자유롭고 평등하다는 걸 당연하게 여기지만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매일 자기 몸조차 마음대로 쓸 수 없다는 걸 느껴야 했다. 하지만 스토아 철학을 공부한 뒤 인간이 해결해야 하는 인생의 최고 과제가 통제할 수 없는 일과 선택하고 통제할 수 있는 일을 식별하고 분류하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 우리 손에 달린 것과 달려있지 않은 것을 구분하게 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자는 결론이 나온다. 이런 믿음이 있었기에 에픽테토스는 고된 노예 생활을 견딜 수 있었다. 이미 일어난 일 자체는 어쩔 수 없지만 그에 대한 태도와 감정, 그리고 생각과 선택은 우리 손에 달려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미 일어난 일 자체는 어쩔 수 없지만 그에 대한 태도와 감정, 그리고 생각과 선택은 우리 손에 달려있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당신이 내 발에 쇠사슬을 묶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신마저도 저의 선택의 자유를 박탈할 수는 없습니다. 에픽테토스는 모든 사물에 양면이 있다고 했다. 한쪽만 바라보면 답이 보이지 않던 것도 다른 쪽을 보면 쉽게 해결될 수 있다. 아무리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일지라도 처한 조건과 관계없이 우리는 상황을 어떻게 바라볼지 선택할 수 있다.
매일 여러 사람과 상대하면서 그들의 어떤 면을 바라볼지 결정하는 일은 결국 우리 자신이 어떤 인생을 살지, 어떤 종류의 사람이 될지를 결정한다. 에픽테토스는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고 풍족한 돈이 있어야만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고 말한다. 중요한 건 세상을 직시하는 일이다. 우리를 화나게 하는 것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판단과 감정이다. 사물을 바라보는 눈이야말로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을 결정한다. 에픽테토스는 자신이 허락하지 않는 한 어느 누구도 나의 기분을 나쁘게 하거나 좌절시킬 수 없다고 믿었다. 누군가 한 대 치거나 욕을 했다고 마음의 상처를 받고 모욕당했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어디까지나 너가 그 일을 모욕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누군가 때문에 화가 난다면 내 정신도 그 공범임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기분이 좋지 않다고 충동적으로 반응하면 안 된다. 감정이 들기 전 잠시 멈추면 평정을 유지하기가 쉬워진다. 에픽테토스는 인간에게 두 가지 결점이 있다고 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혐오스럽고 최악인 것은 인내력과 좌절력의 부족이다. 참고 견뎌내야 할 안 좋은 상황을 인내하지 못하거나 삼가야 하는 행동이나 즐거움을 절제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끈기와 인내라는 두 단어를 마음에 받아들여 삶의 지침이자 규율로 사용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상으로 본문을 살펴보았습니다. 스토아 철학에 대한 감이 잡히시나요? 저는 페이지 수가 많고 주제가 묵직한 책일수록 읽을 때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 단 하나의 울림이 있는 메시지 혹은 단 하나의 감동적인 문장만 건져낸다면 독서의 이유와 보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러면 읽는 내내 힘이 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이 책은 좋은 메시지가 너무 많네요. 더구나 감을 못 잡고 있던 스토아 철학에 대해 어렴풋이 그 형태 정도는 그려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매우 흡족한 독서였습니다. 여러분도 책을 구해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본문 읽기가 힘드시다면 저처럼 프롤로그와 에필로그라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